안녕하세요. 향단TV의 라니입니다. 오늘은 정말 안 보면 후회할 것 같은 정말 기가 막힌 책 하나를 소개할 겁니다. 이 책은 나오자마자 베스트셀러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대단한 책인지 진작이 가죠? 바로 이 책입니다. 라니의 용어, 흑영영을 아십니까? 바로 이 책입니다. 아직도 흑영영 송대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거나 공중부양 이런 거로만 알고 있다면 그리고 또허경 총재님께 오해하고 있다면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통령이 이 책에 있습니다. 책 읽어주는 시간 지금부터 책 읽어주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빠른 속도로 읽어드릴게요. 어 제가 이 책의 제1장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무엇이 포퓰리즘인가? 요즘에 사람들이 관심이 많죠. 포퓰리즘은 대중의 인기를 얻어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이 현실적인 정책을 내세우는 대중영합주의이다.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책이 있는 방안에 포퓰리즘이란는 딱지를 붙이면 안 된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제1장은 선진국, 대한민국에 사는 후진국, 국민들, 부자 나라에서 고통받는 사람들 현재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는 세계 10위권이며 국민 1인당 소득인 국민 총생산 GMP는 3만 불을 웃돈다. 세계에서 GMP가 1만, 1만 불 이상인 나라는 60여 개국에 불과하고 200여 개국은 1만 불이 채 되지 않으며 이중 150여 개 나라는 5천 불도 채 되지 않는다. 우리나라 경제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 짐작할 수 있다. 그런데 우리 국민이 일부로 느끼는 경제 수준이 우리나라 경제 규모나 수준에 걸맞는 정도가 되고 있는지는 별개 문제이다. 우리 국민이 느끼는 것과 우리 국가의 경제 규모 사이에 상당한 갭이 있는 것은 우리 국민이 더잘 알고 있으리라 생각한다. 물론 일부 상류층에서는 국가 경제 수준 이상의 선진국 수준으로 생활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나 중산층이나 서민들이 느끼는 체감 경제 수준은 거기에 훨씬 못 미치는 것이 현실이다. 우리 경제 수준에 맞는 생활 정도라면 내 집에 살면서 걱정 없이 아이를 낳아 교육시키고 문화 생활도 즐길 정도의 여유가 있어야 한다. 빚 걱정, 노후 걱정을 할 필요가 없고 자녀들 결혼시키는 것도 아무런 부담이 되지 않아야 한다. 그런데 지금은 부가 나서서 돈을 벌어도 하드 값에 아이들 학원 비며 아파트 관리비, 공과금 내기도 바쁘고 은행 비지나 사태 갚는 돈까지 감당하느라 정신이 없다. 문화 생활은 커녕 일에 구속돼야 마치 일하는 기계나 일의 노예처럼 사는 게 현재 우리 국민 대다수의 모습이다. 이러한 모습은 도저히 세계 경제 규모 12 고가 1인당 GNP 3만 불이 웃도는 나라에 사는 국민의 생활상이라 할수 없다. 예전에는 국가 자체가 가난해서 모든 국민이 보릿고기를 넘기는 생활을 한 적도 있었다. 그러나 이후 탁월한 지도자와 국민의 단결과 노력으로 국가가 한창 발전할 때는 열심히 일만 하면 집이 없는 상태에서도 금방 전셋집을 얻고 내집 방만도 수월하게 할수 있었다. 그리고 아이들을 교육시키는 것도 마음먹고 열심히 노력만 하면 얼마든지 가능했다. 청년 취업이 사회 문제가 될 정도로 어렵지 않았다. 그런데 지금은 언느것 하나 수월한 것이 없다. 젊은이들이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나가려고 보면 사방이 꽉 막혀 출구가 보이지 않는다. 바늘 구멍만한 출구를 향해 온갖 스펙을 쌓으며 치열한 경쟁을 벌이지만 그 출구를 통과하기란 하늘의 별따기다. 학자금 대출 받은 것을 갚지 못해 제2금융권 대출까지 받아가며. 신용불량자가 되지 않으려고 몸부림치지만 결국 신용불량자로 전락하는 경우도 득대 않다. 취업을, 취업을 한 사람도 어렵기는 마찬가지다. 결혼하려면 전셋집이라도 마련해야 하는데 전셋값이 천정부지로 치솟는다. 월급만 가지고는 집 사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전셋집 구하기도 힘들다. 사정이 이러하다 보니 지금 이 사회에는 젊은이들의 취업 포기, 연애 포기, 결혼 포기, 출산 포기, 내집 마련 포기, 대행관계 포기라는 여섯 가지 포기가 일상화되어 있다. 취업이 안 되니 연애나 결혼은 꿈도 꿀수 없고 결혼이 안 되니 아이를 낳을 수도 없고 내집 마련은 그야말로 그림의 떡이다. 직장을 얻고 결혼을 한 사람도 불확실한 미래와 먹고 살기 힘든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불안하기는 마찬가지이다. 아이 낳기가 겁이 난 단둘이 사는 부부가 부지기수다. 당장 육아해주는 돈도 문제지만 아이가 행복하게 살아서 취업하고 결혼하고 잘살수 있을지 자신할 수도 없고 어느 거 하나 쉽지 않은 이 사회에 아이를 낳아 내보낸다는 자체가 무책임하게 느껴지기 때문이다 거기에 맞벌이를 하지 않으면 가정경제가 유지되기 힘든 사회경제 구조나 변해버린 젊은이들의 의식도 아이 낳는 것을 꺼리게 되는 한 원인이다. 중장년은 중장년대로 힘이 들기는 마찬가지다. 중 당연히 되어도 전세 집을 던전하거나 간신히 집을 마련한 사람도 집을 사면서 빚을 내지 않은 사람이 주물다. 은행 빚 지나며 아이들 과비 대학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부부가 밤낮으로 일을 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 그러니 부부가 윤로하여도 부양은 온도 좋다 낼수 없는 것이. 현실이다. 노년층도 마찬가지다. 젊은 시절 자식들 키우고 교육시키느라 집한칸 정도 외에는 편안히 노후를 보낼 만한 경제적 여력이 남아 있지 않다. 노년에도 일을 하지 않으면 생계조차 막막한 지경에 토한 사람이 많다는 것은 현재 노년층의 취업률이 청년층을 앞지르고 있는 것만 보아도 알수 있다. 이러한 사회생활 속에서 근래는. 청 장년들 사이에 성실하게 일하는 것만으로는 전세집조차 구하기 힘들다는 인식 아래 한탕주의 심리가 팽배하여 빚을 내어서까지 무리하게 주식이나 가상화폐에 투자하여 큰 손해를 보고 빚더미에 앉는 사람들도 상당하다. 이 아이러니를 어떻게 볼것인가 부자 나라와 살기 힘든 국민 이 아이러니를 어떻게 봐야 할 것인가? 어떤 이는 사회가 변해서 그렇다. 사회 구조가 그러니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말하기도 하지만 이것을 사회 변화 사회 구조의 탓으로만 돌려서 될 것인가 사회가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 사회 구조가 어떻게 변동될 것인지를 국가 지도층이 미리미리 내다보고 대책을 세웠더라면 이런 고통스러운 현실을 얼마든지 면할 수 있지 않았겠는가 그 많은 국가의 부가 한쪽으로만 쏠리는 것을 막고. 국가 예산의 누수나 낭비 없이 알뜰살뜰 살림살이하며 부가 국민 전체에 골고루 나눠질 수 있도록 정책을 세우고 추진해 나갔더라면 이런 엄청난 부자 나라에서 돈 때문에 고통받고 허덕이는 국민이라는 아이러니는 얼마든지 피할 수 있지 않았겠는가. 내가 정치 혁명을 주장하고 정치인들을 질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제 2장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향단TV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